혹시 알고 계셨나요? 한국의 촉법소년 제도가 큰 논란이 되고 있다는 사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큰 논란이 되고 있는 촉법소년 제도와 관련된 충격적인 사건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중학생이 단지 게임을 하지 못하게 했다는 이유로 자신의 고모를 살해하는 일이 발생했는데, 이 사건을 통해 촉법소년 제도의 한계와 문제점이 다시금 부각되고 있습니다. 우선 촉법소년 제도가 무엇인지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이 제도는 만 10세에서 14세 미만의 청소년이 범죄를 저질렀을 때 형사처벌 대신 가정법원에서 보호처분을 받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청소년들이 아직 미성숙하다고 간주되어 처벌보다는 교화와 재활의 기회를 주려는 취지에서 만들어진 제도죠. 하지만 최근 사건들은 이 제도가 항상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오지 않는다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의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서울 용산구에서 13세의 중학생이 고모에게 흉기를 휘둘러 사망에 이르게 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고모가 조카가 게임을 하지 못하게 하면서 벌어졌습니다. 이 학생은 범행 후 경찰에 체포되었지만 촉법소년에 해당되어 형사처벌 대상이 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 학생은 가정법원 소년부로 송치되어 가장 무거운 처분을 받더라도 소년원 2년 송치로 끝나게 됩니다. 전과 기록도 남지 않기 때문에 결국 이 사건에 대한 사회적 책임은 제대로 지워지지 않는 셈이죠. 촉법소년 제도의 문제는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촉법소년 범죄는 해마다 증가하고 있으며 특히 강력범죄의 비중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대법원 자료에 따르면 최근 5년간 촉법소년 사건 건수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살인, 강도, 성범죄 등 심각한 범죄를 저지르는 촉법소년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과연 이 제도가 청소년 범죄 예방과 교화라는 목적을 제대로 달성하고 있는지에 대한 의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촉법소년 제도의 개혁 필요성이 더욱 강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현재 국회에서는 촉법소년 연령 상한을 만 14세에서 13세로 낮추는 법 개정안이 논의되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극단적인 범죄의 경우 교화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형사처벌의 가능성을 열어두는 것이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연령 상한이 낮아진다고 해도 대부분의 촉법소년은 여전히 보호처분을 받겠지만 이를 통해 보다 실질적인 교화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촉법소년 제도는 소년범의 교화와 재활을 위해 마련된 제도이지만 현재의 시스템이 그 목적을 충분히 달성하고 있는지에 대한 재검토가 필요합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촉법소년 제도가 보다 공정하고 실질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사회적 논의와 법적 개혁이 이루어지길 기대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